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오늘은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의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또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려고 하니까 또 설레는데 <laughs> 오늘 여기 신시보도라는 장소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 여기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뭔가 풍경도 좋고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아서 예쁘게 촬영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
끝이 없는 어두운 방황 속에 길을 잃고 헤매던 날들, 숨이 차오르게 달리고 또 달려도 어김없이 만난 벽 한켠에 숨어있는 작은 빛 하나, 눈이 부시게 내 모습을 비추길 바랄게. 온 마음 다해서 그 누구도 모른다고 해도 괜찮으니까. 바라던 수많은 날들이 빛을 낼 수 있게 한 번 더 가보는 거야. 너와 나 우리가 있잖아. 거친 비바람이 불어도 주저하지 말고 뛰어봐 저 높은 곳에 너의 또 다른 내일을 위해. 바라던 수많은 날들이 빛을 낼 수 있게 한 번 더 가보는 거야. 한 번 더 가보는 거야. 너와 나 주저하지 말고 뛰어봐 저 높은 곳에 한 번 더 가보는 거야. 너와 나 우리가 있잖아. 거친 비바람이 불어도 주저하지 말고 뛰어봐 저 높은 곳에 너의 또 다른 내일, 너의 또 다른 내일.
되게 낮게 나온다.
어, 오, 맞아요.
선배 혹시 블로그?
오이? 오이?
어느새 돌아보면
좋아요.
오케이, 컷. 아깝다.
오늘 저는 사실 뮤비를 또 촬영한다고 해서 막 이것저것 준비하고 요즘 뭔가 할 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삼십 분밖에 못 잤습니다. 그래도 뮤비를 좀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어서 절대 졸리지가 않습니다.
내 곁에 있을게. 내 곁에 있을게. 내 곁에 있을게. 두려워하지 마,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내 곁에 있을게. 두려워하지 마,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내 곁에 있을게. 아득한 밤 찾아와도 비바람이 불어도 주저하지.
안녕.
그 개인 아니 뭐라고 해야 돼? 개인 판매점 있잖아요. 공식 판매점. 그런 데서 구매한 거라서 원래 집에 보내기로 했거든요.
좋은데요?
내가 느낄 때
마지막 마지막 들어가세요.
헤이!
야, 아 뒤에도.
후! 아! 아니다 아니다.
아 너무 좋아. 컷.
제자리 걸음일지라도 두려워하지 마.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어쩌면 수많은 날들이 빛을 낼 수 있게 한 번 더. 두려워하지 마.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네, 컷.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끝! 네, 오늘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 뮤직비디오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야! 네, 오랜만에 정말 저에게 의미 있는 곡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어, 너의 찬란한 내일을 위해가 여러분들께 정말 큰 힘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여러분 너의 찬란한 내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짠! 이 태양처럼 여러분들의 내일도 환하게 빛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의 찬란한 내일을 응원해.